우리나라 시계는 다 여기 모아놨습니다. 어,
뻐꾸기 시계가 되게 많네.
옛날 시계, 옛날 시계. 음.
야, 골동품은 엄청나네요.
응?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 어떻게 이런 걸 다.
이걸 다 모아놨어? 그치?
응. 오, 오,
음.
시계는 다 모아놔.
완전 보물창고. 시계란 시계는 다 모아놨어. 네, 어휴, 여긴, 여기는, 어휴, 소품이네. 여기 시, 시, 소품들. 어, 주로 말.
음, 말을 좋아해.
전 세계의 말을 다 모아놨어. 말이 수백만 해. 응? 말이 수백 마리야.
네, 말을 좋아해.
음,
레프트칸도 또 있잖아요.
이게 주제가 있는 일관된 수집이었네. 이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다 모아놓은 거는. 어, 이야, 하나하나 일일이. 음, 음? 음. 음. 이야, 평생을 모은 거겠네, 평생을. 평생을. 그렇죠? 어이구, 저기, 영국 병사들. 말. 응? 아이고. 어. 여기, 피노키오 말도 있네. 보조말, 옥으로 된 말, 유리말, 나무말, 지푸라기말, 시소말, 미니어처말, 놀이터말, 도자기말, 휘황찬란한 말, 중세시대 말. 이거 그냥 지나칠 게 아니야. 이게 대단한데. 이거, 이게 몇 개국에서 모은 거야, 이게? 어휴. 수집광이네, 이런 수집광. 이야, 어. 다리미야? 이건 또? 이건 뭐야? 이건 다리미가 이렇게 또 많아. 이야. 다리미를 또 이렇게 모아놨고. 그다음에, 응? 타이프라이터. 타이프라이터는, 뭐, 이, 이게 뭐, 이건 모으는 사람들 꽤 있는데. 영사기. 음. 재봉틀.
응? 영사기. 이야. 이 양반이 되게 잘 살았어. 부자였어, 부자. 이거 잘 해놓으면은 한국판, 저, 뭐야, 스미소니언 박물관 되겠다. 미국의 스미소니언 박물관 가면 이 정도보다 더 많지 않아. 어, 응. 이렇게 많지 않아. 야,
이거 와봐요.
음, 또, 어, 멋있었어. 야, 이건 장관인데, 장관이야. 아깝다. 응? 장관이다, 장관. 여기가 시간이 멈춘 마을입니다. 각종 인형, 피노키오 인형. 시간이 멈춘 마을. 이야, 대단합니다. 이 주인이 자기가 직접 만든 거예요. 저, 자기가 조각을 한 거지. 아, 이거, 이거. 대단한 사람이야, 이거. 이게 또 분야를 넘나드네. 이거는 도예. 야, 이거는 뭐, 본인이 각종 그 부속을 이렇게 이용해서, 아, 거의야. 꽉꽉꽉꽉꽉꽉꽉꽉. 오, 멋져 불어. 음. 이거를 이렇게 한 사람이 했으면은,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참 잘 만들었다. 이 망치 대가리 가지고.
하우스가 작업실이에요. 작업실.
사장님 인터뷰 한번 해도 돼요?
아니, 아, 그래.
안 해요? 사장님 근데 왜 이렇게 창작욕이 막 끊이질 않으신 것 같은데요?
예?
그 정도 열정이면은 와,
아니, 옛날 조각했어요, 조각. 원래 건축사예요.
여기서 확 느껴진 게 예술혼, 창작 욕구, 막 끊이지 않는 욕구.
아니, 옛날 조각에, 아니, 조, 조각을 했기 때문에 심심해서, 퇴직해 심심해서 다 식구들 다 서울.
아유, 그래도 그렇지. 두 분이 하는 거예요. 한 분은 건축하신 하신 분인데 이렇게 이제 뭐야, 응? 이렇게 사물을 어, 공구나 부속 작업도 부속을 갖고 이렇게 예술 작품을 만드신 거고, 응? 또 한 분은 이렇게 조각도 하시고, 어, 시원합니다. 어, 황동으로 조각을 또 이렇게 하셨네. 응? 야, 이거 용을 이렇게 또, 야, 이거 용을 또 이렇게 본인이 이제, 응? 각종 그 부속들을 이렇게 모아서, 음, 이렇게. 이야, 놀랍다, 놀라워. 그런데 여기 있는 건 다 미완성작이고, 완성작은 수천만 원씩 받고 다 팔았대요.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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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또 수석이네, 수석. 수석.
아침에, 예? 아니, 어제 그, 그 두개 와가지고 차 좀 빌려달라 하더라고. 저, 차, 저, 저, 사길이 병 공사인데,
아, 또 수석 이쁘네, 또.
그래 갖고 오면 파워가 나가지고 안 된대요.
음.
근데 금요일 타고 왔는데, 그래, 고래 반치다. 그래서 오늘,
건축학과 나, 교수 나오신 분들이 여기를 처음에 시작을 해서 주변에 이제 미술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한 거래요.